네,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여러분, 한 주의 시작, 멋진 월요일 아침입니다. 쏠쏠한 수익을 월요일부터 낸다라고 한다면 그 주는 플러스가 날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여러분 으쌰으쌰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어제는 주식 온라인 특강이 있었습니다. 주식에 대한 지식과 노하우 그리고 추천 종목을 통해서 수강생 여러분들의 멋진 수익이 팡팡 터지길 기대합니다. 자, 더불어 이번 주 일요일 6월 13일에는 주식 온라인 정규 강의를 개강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저는 애널들의 종목 분석 보고서가 나온 종목 중에 저만의 어떤 필터링을 통해 이 종목은 좋겠다라고 생각한 추천 종목 탑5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은 또 여기에서 스스로 필터링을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특히 나도 좋아하는 종목이지만 시장이 좋아하는 종목을 잘 발굴해야만 한다. 그것을 가장 제대로 알려주고 있는 것이 저는 각 증권사의 애널리스트들의 종목 분석 보고서가 아닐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자, 여러분, 저도 오늘 저의 보유 종목에 대한 추가 매집을 고민 중에 있습니다. 상승한다면 추가 매수, 하락한다면 매수 보류, 더불어서 일정 부분의 수익이 발생한다고 한다면 매도 준비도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약 한 2주 동안 6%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사실 만족스럽진 못합니다만 조만간 저도 탕탕을 여러분 기대하면서 오늘 또 부푼 꿈을 여러분 안고 있습니다. 자, 애널들의 종목 분석 보고서 등을 참조한 6월 저의 추천 종목 곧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현대로템입니다. 뭐라고요? 현대로템. 자, 여러분, 현대로템은 얼마 전에도 한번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현대로템과 관련된 내용은 IBK투자증권의 이상현 애널의 종목 분석 보고서를 간단히 요약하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레일 솔루션 수익성 개선 기대. 2021년도 1분기 매출은 감소했지만 수익성은 개선되었다. 현대로템의 2021년도 1분기 실적은 매출액 6,534억 원, 영업이익 258억 원, 영업이익률 3.9%를 기록하였다. 자, 2021년도 총 매출액 플러스 5%, 영업이익 플러스 28% 성장을 전망한다. 2021년도 연간 실적은 매출액 2조 9천억 원, 영업이익 1,047억 원, 영업이익률 3.6%로 전망이 된다. 상당히 실적이 좋아지는 그런 추세입니다. 자, 투자 의견 매수, 목표 주가는 24,000원. 현대로템에 대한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한다. 특히 철도 부분 수익성 개선, 방산 부분의 높은 수익성 유지, 수소 신규 사업 추진 등 실적 개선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그리고 현대로템의 일봉입니다. 어떻습니까? 주가는 사부작 사부작. 지난 금요일 조금 많은 상승, 거래량 늘면서요. 기관과 외국인이 상당히 또 주식을 많이 샀습니다. 차트는 뭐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주봉은요. 자, 여러분 현대로템의 주봉입니다. 과거 별로 사랑받지 못하다가 횡보, 매집, 매집. 저는 여전히 매집이라고 보고요. 자, 조정 눌림목에서 어떻습니까? 거래량 증가하면서 위로 올라갔다. 거래량만 증가해준다고 한다면, 조금만 더 올라간다고 한다면 사실상 이런 매물대는 전혀 없고 전부 다 우군이 되어서 룰루랄라 할 수 있겠다. 현대로템. 자, 오늘 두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한글과 컴퓨터입니다. 뭐라고요? 한글과 컴퓨터. 자, 한글과 컴퓨터에 대한 내용은 IBK 투자증권의 이승훈 애널의 종목 분석 보고서를 간단히 요약합니다. 자, 한글과 컴퓨터, 단순 승계가 아닌 클라우드로 패러다임 전환이다. 단순 승계가 아닌 HCIH를 통한 인수에 주목한다. 자, 이번 주요 주주 변동 공시는 한글과 컴퓨터가 클라우드 기업으로의 패러다임 전환을 내포함, 새로운 주주 HCIH는 메디치 인베스트와 다토즈가 지분을 각각 60%, 40%를 보유하고 있다. 현재 한글과 컴퓨터의 김현수 부사장이 대표이사다. 자, 오피스 기반 글로벌 SaaS 기업으로 성장한다. 자, 이번 지분 변동 이후에 그동안 지연되었던 클라우드 및 4차 산업 관련 사업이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됨. 상반기 중으로 아마존 기반의 한컴웍스를 글로벌 시장에 출시하고 하반기 아마존과의 추가적인 SaaS 서비스 런칭 및 한컴 라이프케어의 IPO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된다. 자, 한글과 컴퓨터는 오피스 기반으로 스마트워크를 실현할 수 있는 SaaS 부분의 경쟁력을 가진다. 아마존, NHN 클라우드, 네이버, KT 등 국내외 클라우드 기업과 협력을 통해 클라우드 사업이 성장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한글과 컴퓨터의 일봉입니다. 어떻습니까? 뭐 사실상 횡보. 예, 저는 이제 매집, 매집. 물론 이제 주가 이제 한번 올라갔습니다만 지금 이제 쌍고점입니다, 여러분. 쌍고점. 떨어진다면 단기 매도, 뚫고 올라간다면 단기 매수해야 되는 타임이 아닌가. 주봉은요. 자, 여러분 한글과 컴퓨터의 주봉입니다. 과거 별로 사랑받지 못하다가 주가 올라갈 때 대량 거래 이후에 횡보. 네, 그러다가 지난주 대량 거래 터지면서 주가 올라가는 모습 상당히 매력적이고요. 자, 현재 주가 대비 매물대는 거의 없다라고 하는 점, 전부 다 우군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자, 거래량만 증가하면서 조금만 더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신고가 한글과 컴퓨터. 자, 오늘 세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현대일렉트릭입니다. 뭐라고요? 현대일렉트릭. 자, 기존에 여러분 추천했던 현대일렉트릭을 다시 한번 추천합니다. 요 내용은 IBK 투자증권의 이상현 애널의 종목 분석 보고서를 간단히 요약하겠습니다. 자, 현대일렉트릭 체질 개선으로 수익성 회복 구간. 자, 2021년도 1분기 수익성은 견조한 회복세였다. 실적이 여러분 1분기 상당히 좋았습니다. 2021년도 토탈 매출액 플러스 3%, 영업이익 플러스 18% 증가 전망된다. 그러니까 올해 실적은 여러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투자 의견, 목표 주가는 28,000원. 바이든 정부의 인프라 투자 수혜, 영업 및 영업 외 수지 개선으로 지배순이익 흑자 전환 전망 등 긍정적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도 회복 기조를 이어나갈 것으로 기대된다고 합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현대일렉트릭의 일봉입니다. 상승 추세 사부작 사부작 하고 있는 거죠. 뭐 매집, 저는 여전히 매집이라고 보고, 어떻습니까? 지금 계속 실적이 좋아지는 거니까요. 예, 주가는 우상향하는데 특별히 문제 없어 보이는데 주봉은요. 자, 현대일렉트릭의 주봉입니다. 주봉은 뭐 사실상 굉장히 안정적이다라고 하는 점, 예, 사부작 사부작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자, 거래량만 터져서 조금만 더 올라가 준다라고 한다면 뭐 사실상 그냥 신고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떨까요? 현대일렉트릭. 자, 오늘 저의 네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KH바텍입니다. 뭐라고요? KH바텍. 자, 오늘 KH바텍의 내용은 IBK투자증권의 김은호 애널의 종목 분석 보고서를 요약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KH바텍 업사이클 진입, 2분기 연중 저점 갈수록 좋아질 것. 어쨌거나 상반기는 컨센서스가 조금 하향될 것이다. 그러나 하반기부터는 상당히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이유는 3분기부터 매출액은 큰 폭으로 증가할 것으로 기대된다. 3분기에 폴더블 신규 모델 2개가 출시되고 이에 따른 효과가 3분기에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된다라고 합니다. 자, 더불어서 힌지가 성장의 핵심이다. KH바텍은 2021년 3분기부터 빠른 속도로 실적 개선이 진행될 것으로 기대가 된다. 자, 기본적으로 하반기에 두 개의 모델 출시가 예정되어 있다. 자, 상반기 물량은 100만 개를 하회할 것으로 예상하지만 하반기 신제품 물량은 무려 700만 대 수준으로 전망이 된다라고 하는 점. 자, 투자 의견 매수, 목표 주가 3만 원을 유지한다라고 하는 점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KH바텍의 일봉입니다. 주가는 올라갔다가 조정 눌림목. 어떻습니까? 현재 모든 이동 평균선 위로 올라탄 것은 강점, 거래량도 조금씩 증가하는 것은 강점. 주봉은요? 자, 여러분 KH바텍의 주봉입니다. 얼마 전까지 대량 거래, 주가 뭐 올라갔다가 사실상 횡보하는 가운데 최근에 모든 이동 평균선 위로 올라탔다라고 하는 점, 거래량도 조금씩 증가하는 것은 강점. 거래량만 조금 더 증가하면서 전고점들을 돌파해 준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좋겠다. 그런 타이밍을 여러분 잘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KH바텍. 자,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한국카본입니다. 뭐라고요? 한국카본. 자, 오늘 한국카본의 내용은 하나금융투자의 박무현 애널의 종목 분석 보고서를 간단히 요약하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자, 한국카본 수주 잔량은 1년 만에 65% 증가, 올해 1분기 말 수주 잔고가 5.1억 달러로 전년 대비 65% 증가했다라고 하는 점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특히 한국카본의 본행제 관련 수주 실적은 내년으로 갈수록 더욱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게 될 것이다. 더불어서 LNG선 선박량 증가에 수혜를 입을 것이다. 이런 부분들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특히 LNG선 분야에서도 교체 수요는 대단히 높은 상황이다. 국제사회의 탄소 배출 규제 강화로 특히 일본 조선소들이 건조했던 노후 LNG 선박은 2023년이면 사실상 해운업계에서 퇴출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또한 한국 조선소로 집중될 LNG선 발주 수요의 수혜는 한국 카본과 같은 국내 기자재 기업들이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목표가 17,000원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한국카본의 일봉입니다. 그냥 뭐 사실상 횡보한다. 어쨌거나 지금 현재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탄 것은 강점. 다만 이제 거래량만 또 조금만 더 증가해 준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좋겠다. 주봉은요. 자, 여러분 한국카본의 주봉입니다. 제가 사실 이제 한국카본은 뭐 한 7, 8개월 전쯤에 한 7, 8천 원대 추천을 해서 13,000, 4,000원대 매도를 한번 했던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주가 올라갔다가 어떻습니까? 다시 조정 눌림목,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탄 것은 강점. 거래량도 조금씩 증가하는 것은 강점인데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쨌거나 주가가 일정 부분 상승해서 수익을 내줬다라고 한다면 한 번 정도는 매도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기대된다. 한국카본. 자, 여러분 오늘 저의 추천 종목 탑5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멋진 수익을 내는 그런 한 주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여러분 더불어서 주린이도 수익 내는 알짜 주식 선정 노하우 9가지, 여러분 저의 주식책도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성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여러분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 최고!